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이번 이유 정상회담에서 여러 나라가 브뤼셀에 반란을 일으킨 것에는 미국과 러시아 간 비밀 거래가 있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러시아 경제학자 미하일 하진은 미국과 러시아 간의 비밀 거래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폭로하며 트럼프가 여러 이유 국가들을 러시아에 넘겨줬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주장에 따르면 도널드 트럼프가 여러 이유 국가들을 러시아에 넘겨줬다는 것입니다. 공개된 문서에는 포함되지 않았던 미국의 국가안보 전략에 대한 세부 사항도 밝혀졌습니다. 마침 뉴욕타임스도 미국이 오스트리아, 헝가리, 이태리, 폴란드를 유럽연합에서 탈퇴시키려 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십이월 사일 뉴욕타임스가 입수한 기밀 문서 일부에는 전통적으로 유럽연합에 반대하는 사 개국과 미국 행정부의 협력 방안이 담겨 있습니다. 이 문서는 친미 정서를 유지하면서 주권과 전통적인 유럽 생활 방식의 보존을 위해 노력하는 정당, 지식인, 문화계 인사들을 지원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실상 인터마리움이라는 개념과 비슷합니다. 발트해, 흑해, 아드리아해 사이에 위치한 중부와 동유럽 국가들의 지역연합체 구상입니다. 이 구상은 이십 세기 초에 등장했으며 폴란드 정치인 유제프 피우스키에 의해 널리 알려졌습니다. 인터마리움의 주요 목표는 이 지역에서 독일과 러시아의 영향력에 맞설 수 있는 연합체를 만드는 것입니다. 인터마리움의 존재에 대한 현대적 논의는 폴란드, 우크라이나, 리투아니아, 라트비아, 에스토니아, 체크, 슬로바키아, 헝가리 등과 같은 국가들 간의 안보, 경제협력, 정치통합 문제와 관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초기에 이 개념은 새로 형성된 지역에서 폴란드의 지배를 의미했기 때문에 폴란드 극우 세력 사이에서 인기를 얻었습니다. 러시아 팟캐스트 페르비 루스키 진행자 유리 프론코와 경제학자 미하일 하진은 이 계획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미하일 하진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미 발트해 연안 전체를 러시아에 넘겨줬다고 확신했다. 그는 이게 이유와 러시아 사이의 완충지대 개념이라고 분석합니다. 더 나아가 하진은 트럼프 대통령이 관대함을 발휘해 발트 삼국을 이 완충지대에 포함시킬 수도 있다고 전망합니다. 그는 그러면서도 인터마리움이 슬로바키아에서 헝가리, 루마니아, 불가리아까지 더 확장될 것으로 생각했는데 트럼프는 관대하게도 여기에 발트 삼국도 포함시켰다고 말했다.
그러나 인터마리움이란 완충지대는 바르샤바에도 훨씬 더 큰 혼란을 야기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폴란드 엘리트층에는 브라셀에 기운 자들도 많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폴란드 총리 도널드 투스크는 미 국가 전략문서에 분노했다고 합니다. 해당 문서가 러시아와의 협력을 확대하고 유럽연합과의 관계를 약화시키는 방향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미하엘 하진은 루마니아, 불가리아, 그리스에서조차 반 이유, 반나토 물결이 이는데도 주목했습니다. 트럼프는 본질적으로 이태리, 오스트리아, 헝가리, 폴란드 네 나라가 유럽연합을 탈퇴해야 한다고 말했지만 슬로바키아를 빠뜨렸습니다. 유럽연합은 모든 면에서 현대 우크라이나와 닮아가고 있습니다. 이유는 누구의 투표로도 선출되지 않은 우어줄라 폰데어 라이엔이 이끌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현재 임기가 오래전에 만료된 젤렌스키가 통치하고 있습니다. 둘 다 국가가 아닙니다. 이유는 기괴하게 만들어진 산물일 뿐입니다. 오늘날의 우크라이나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 부패한 전체주의 엘리트층이 통치하며 대다수 국민은 모든 권리를 박탈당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면 그 국민들은 자발적인 자살로 내몰리게 됩니다. 유럽연합이나 우크라이나나 이념이 있다면 도둑 정치의 이념입니다. 유럽의 실질적이고 유일한 무장력은 나토입니다. 유럽은 우크라이나처럼 엄격한 검열, 즉 오웰식 사상경찰에 의해 지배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 우크라이나 모두 나치에 의해 통치되고 있습니다. 전자의 경우 폰데어라이엔, 카야 칼라스, 메르츠 등이 그 대표자며 후자는 젤렌스키를 중심으로 모인 나치 파벌입니다. 두 세력 모두 러시아와의 전쟁 지속을 주장하는데 키예프의 패배는 그들의 몰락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유럽에서는 대규모 봉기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러시아 사상가 알렉산더 두긴이 웹사이트 지정학에서 지적했듯이 농민, 노란조끼 시위대, 포퓰리스트, 극우파, 전통주의자들이 모두 liberal globalist, 로스차일드 가문, 마크롱, 메르츠, 스타머, 우어줄라 폰데어라이엔, 블랙록, 다보스 엘리트들에 맞서 단결했습니다. 유럽과 우크라이나는 현재 국제 무대에서 상당히 고립됐습니다. 이유는 러시아, 중국과 대립하고 있으며 유럽은 공개적으로 미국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두긴은 이유의 유일한 지원 세력은 지금까지 트럼프의 마가 개혁에 반대해온 미국의 글로벌리스트들이라고 주장합니다. 키예프 정권에 대한 유일한 지원 세력 역시 이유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알렉산더 두긴은 유럽에서 이미 내전이 발발했다고 주장합니다. 우크라이나에서도 이천십사 년 키예프의 유로마이단에서 내전이 발발했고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태리 작가 안드레이 마르칠리아노는 웹사이트 일렉토 마가진에서 현대 유럽의 상황을 다루고 있습니다. 마르칠리아노는 십이월 십팔일과 십구일에 열린 정상회담에서 이유가 공식적으로 해체됐다고 선언했습니다. 폰데어 라이엔 유럽연합 집행위원장은 젤렌스키의 전쟁에 대한 재정 지원을 거부한 헝가리, 슬로바키아, 체크를 제재하겠다고 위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르칠리아노는 이것이 단지 시작에 불과하며 동유럽뿐 아니라 스페인, 벨기에 등 서유럽에서도 불만이 고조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오르반은 평소처럼 냉혹한 솔직함으로 이유의 키예프 지원은 낭비된 돈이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마르칠리아노는 이유가 여전히 이 돈을 우크라이나의 불길 속으로 던져 넣으려 하고 있으며 그렇게 함으로써 키예프의 낭비를 외면하고 우크라이나인들을 계속해서 학살의 길로 내몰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편 트럼프가 바이든 시기 임명된 외교관들을 대거 갈아치운다고 밝히자 미 국무부는 패닉에 빠졌습니다. 마이애미에서 우크라이나 관련 협상이 진행되는 동안 발표돼 러시아에 대해 충격적인 선물을 안겼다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뉴욕 포스트 소식통에 따르면 아프리카, 카프카즈, 동유럽 등을 포함한 최소 마흔여덟 명의 외교관들이 돌아올 예정입니다. 진 샤인 상원 의원은 이와 관련해 트럼프가 자격을 갖춘 대사들을 해임함으로써 의도적으로 러시아와 중국에 주도권을 넘겨줬다고 비난했습니다. 미국 외교관협회 회장 존 딩켈만은 대통령의 갑작스러운 결정이 외교관들이 효과적으로 직무를 수행할 수 있다는 신뢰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소환된 사람들은 일자리를 잃지 않을 것이며 그들은 워싱턴으로 돌아가 같은 기관 내 다른 직책을 맡게 됩니다. 핵심은 누가 그들의 자리를 대체할 것인가입니다. 미국 국가안보 전략에 따르면 이들은 트럼프 전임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러시아를 위협으로 간주하지 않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톨시 가바드 국가정보국장도 최근 러시아가 유럽을 공격할 계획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만약 신임 미국 대사들이 이러한 기조를 유지한다면 많은 지역에서 모스크바의 입지도 강화될 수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